우리 사백팔십팔 장을 부르겠습니다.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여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다슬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우리 에스라 삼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삼 장. 어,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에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하였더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이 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이십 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이 들어 여호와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더라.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불고 아사프 자손 레위 사람들은 지금을 불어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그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백성은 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아, 우리 에스라하고 느헤미야를 연달아서 우리가 보게 될 텐데요. 어, 구약의 그 히브리의 아, 문서 가운데는 그 에스라하고 느헤미야가 한 권의 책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 사건의 내용은 많이 중첩된 것을 보게 되는데요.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세 번 포로로 끌려가고 세 번 돌아온다. 그래서 아, 끌려가는 것도 세 번, 돌아오는 것도 세 번 이렇게 기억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아마도 잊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그 여호야김, 엘리야김이라고도 하는 요시야의 두 번째 아들 때에, 아, 여호야김 때에 일 차로 끌려가는데, 아, 그때 쓰임을 받았던 선지자가 바로 다니엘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호야김의 아들인 여호야긴 때에 끌려가는데, 아, 그때에 끌려갔던 선지자 한 명 있다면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에스겔이라 이렇게 보게 되고, 아, 마지막에 아, 이스라엘이 이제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하면서 아, 시드기야 때에 많은 사람이 끌려가는데, 아, 그때가 바로 제삼 차 이 유배의 아, 포로 아, 그 시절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대로 이 칠십 년이 지나면은 아, 백성이 돌아오게 된다 했는데, 사실 정확하게 일 차 귀환자가 칠십 년 만에 돌아온 건 아니고요. 거의 찰쯤에 돌아오기 시작하면서 일 차로 돌아온 사람이 바로 아, 여러분 일 장에 읽었던 대로 그러니까 역대하 삼십육 장 마지막 절하고 에스라 일 장하고는 처음에 이렇게 고레스 왕의 칙령에 의해서 돌아오는 귀한 명령이 같이 언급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에 돌아왔던 것은 총독 세스바살에 의하여서 이렇게 돌아오게 되고, 이 차는 에스라 때가 돌아오게 되고, 삼 차는 느헤미야가 돌아오게 되고, 그래서 일 차 때 가장 많은 숫자가 이렇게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 차 때에 돌아오는 숫자는 이에 비해서 훨씬 못 미치고요. 삼 차에는 정확하게 인원 통계가 잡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하는 일. 자, 일 차 포로 귀환에서 주된 업무는 고레스 페르시아 바사의 왕이 유다 나라 백성들은 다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이런 명령이 떨어지면서 저들의 목적은 성전 건축, 귀환하는데 그 일 차의 목적이 있는가 하면은 이 차 에스라를 보면 에스라에는 거의 신앙의 종교개혁과 같다.
아, 백성들 가운데 많이 지쳐 있고 어, 또 율법이 해이해져서 뭔가 진정한 개혁이 일어나지 아니하니까는 아, 에스라 제사장이면서 학사라고 얘기도 하는 에스라를 통하여서 왕의 명령에 따라서 아, 저는 예, 저들은 아, 또 다시 이렇게 귀환하면서 올라가는데 많이 올라가진 않습니다. 함께 가자 했는데 그래서 그 숫자는 굉장히 아, 미미한 숫자였다. 일 차 때가 거의 오만 명 가까이. 그래서 명단이 그러니까 이 장에 쭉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장의 명단에는 뭐 어느 방백에는 어느 지파에는 몇 명, 몇 명 쭉 명단 나오고, 아, 그 명단 가운데 아주 독특한 것은 아, 제사장의 그룹 가운데 아, 바르실래라는 그 이름을 딴 제사장이 있는데 아무리 족보를 찾아보고 역사를 뒤져봐도 그 이름을 찾아볼 수 없어서 아, 이를 부정하게 여겨서 우림과 둠밈의 제사장이 나타날 때까지 잠시 아, 그들의 업무와 모든 것을 보류시켰다라는 것이 아, 이 장이 아주 독특한 그런 내용인데, 자, 그 이 장의 이야기는 사실 느헤미야에서도 똑같이 겹쳐 나오기 때문에 아, 그때 한번 좀 이렇게 아, 그때도 뭐 그냥 거의 아, 그냥 명단 숫자니까 넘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처럼 이렇게 느껴집니다. 예, 돌아오는 숫자의 이야기가 쭉 나오면서 자, 삼 장에서 이야기는 아, 칠월 초막절 중심으로 이루어졌던 그 사건과 예, 이제 성전의 기초를 쌓는 그런 이야기가 예, 본문 속에 등장을 합니다. 자, 일 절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예, 각자의 성읍에 살았다는 이야기가 아, 느헤미야서에서도 아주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자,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돌아왔는데 예루살렘 성곽은 무너지고 아, 그곳에는 아주 굉장히 아, 많은 그 이방 족속들에 의하여서 아, 습격과 노력을 당하는 그런 장소였기 때문에 백성들이 두려워하여서 그곳에 거주하지 아니하고 아, 자기의 그 성읍을 아, 이렇게 찾아서 거주하게 됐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아주 흉흉한 상태로 그대로 남게 돼서 아, 나중에 안 되겠다, 아, 이걸 예루살렘을 살려야겠다라고 한 바로 이 프로젝트가 느헤미야의 프로젝트다 이렇게 얘기되고요. 아, 성곽을 다 완성한 다음에 아, 각 지파와 방백 가운데 그러니까 인친자들, 자원하는 자들, 이런 사람을 뽑아가지고 아, 강제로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게 함으로 인하여서 그 성을 살리는 일들이 느헤미야에 또 이렇게 자세하게 등장을 하는 대목인데요. 자, 그래서 일 절에 보니까는 아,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다라는 말은 예루살렘이 그처럼 황폐해졌다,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곳이 되었고, 들짐승들이 우거리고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그러니까는 그렇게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은 예루살렘, 오 아름다운 예루살렘, 잘 짜여진 성곽과 같구나라고 읊어졌던 예루살렘 성읍이 이렇게 황폐해졌다 이렇게 볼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는 큰 성읍이 마치 모든 것이 다 잃어버리게 되고 죄로 인하여서 그 흔적을 찾아보기가 참 어려운 그런 지경이 됐지요. 성전도 불타고 그 다윗의 왕궁터도 다 불타버리고 모든 가옥도 불타고 성곽조차도 다 황폐되어서 무너진 바 되고, 그러니까 백성들은 많이 끌려가고 사방으로 흩어졌던 예루살렘의 모습은 정말 느헤미야가 들었을 때에 너무 참혹해서 울지 않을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이었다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아, 일곱째 달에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였다, 이런 일 절의 말씀에는 아, 이스라엘 절기 가운데 가장 집중적으로 이렇게 모여있는 절기가 바로 칠월 달입니다. 그래서 칠월 일일에 아, 나팔을 불었다 해서 나팔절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또 절기 가운데 가장 아, 거룩하고 아, 복된 절기가 바로 아, 이렇게 대속죄일인데 칠월 십일에 있고, 아, 그 다음에 그 속죄일이 끝난 다음에 일주일 뒤에는 아, 잘 아는 대로 이 초막절이 아, 또 연거푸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스라엘의 절기 가운데 가장 거룩한 절기가 집중되어 있는 것이 바로 칠월이다. 이런 걸 우리가 쭉 보게 돼요. 그래서 칠월쯤에 백성들이 각기 사는 성읍에서 아, 일제히 나와서 아, 그 예루살렘으로 모여들면서 아, 번제를 드렸다. 근데 번제를 드리는데 그 터 위에 세웠다. 번제를 드렸다. 그래서 아, 예루살렘 성전의 터 위에 무너진 곳에서 아, 초막절의 예식대로 아, 제물을 드리고, 그러니까 끝난 다음에는 그냥 각자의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아, 예물을 드리면서 아, 시작하는 그런 대목을 보게 됩니다. 어, 이 참, 이 모든 것이 출발의 시작은 바로 저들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아, 번제를 드리면서 시작했다, 이런 걸 볼 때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크리스찬들의 삶에 또 가장 중요한 건 아브라함이 아, 그 밧단 아람을 떠나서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했을 때에 아브라함도 제일 먼저 한 것은 아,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한 것처럼 아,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게 번제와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모든 출발점을 삼고 다짐하는 그런 모습을 쭉 이렇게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삼 절에 보니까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들은 숫자적으로 돌아온 사람의 숫자에 비해서, 그리고 이미 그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의 숫자는 이게 계수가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루살렘이 멸망하면서 세 그룹으로 나눠지잖아요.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의 그룹, 또 하나는 정치적으로 막 끝까지 투쟁을 하고 전쟁을 하다가 애굽과 사방으로 흩어졌던 상당히 많은 사람들의 그룹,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냥 유다 땅에 남아있는 그룹 이렇게 있는데, 유다 땅에 남아있는 그룹들은 이렇게 저희 성경 속에서 별로 계수되지도 아니하고, 이들이 협조도 잘 하지도 아니하고, 어, 뭔가 하자고 했을 때에 굉장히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름조차도 드러내지 아니하는 그런 사람이고, 신앙의 남은 자만이 아, 그 바벨론에서 유배되었던 이 사람들이 돌아온 사람만이 역사하는, 그렇기 때문에 숫자가 적기 때문에 아, 주변 나라들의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또 눈치를 보게 되고 또 어려움도 많이 겪게 되고, 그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되는 이야기는 우리가 한번 이렇게 사 장부터 이렇게 보면은 자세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 가운데 칠 절에 보니까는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였다. 아, 이 말은 준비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석수하고 목수, 돌을 다듬는 사람, 그 다음에 이렇게 나무로 집을 짓는 석수하고 목수들을 고용을 하고, 그 다음에 성전을 짓기 위해서는 역시 나무가 있어야 되잖아요, 기둥이. 근데 그 기둥나무 가운데는 이 바벨론의 백향목이 최고로, 솔로몬 성전 지을 때도 바벨론 백향목이 이렇게 쓰여졌는데, 이 백향목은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백향목은 아, 이렇게 곧습니다. 굉장히 곧고, 아, 그 다음에 견고하고, 또 백향목은 또 향도 있어가지고, 아, 그걸로 이렇게 집을 짓는 것은 아주 어, 고귀한 사람만이 지을 수 있는 백향목인데, 이 백향목이 굉장히 많은 곳이 바로 그 레바논이고요. 에, 오늘날 레바논의 국기를 이렇게 보면은요, 아, 축구할 때에 레바논 이렇게 국기 보면은, 아, 캐나다는 중간 가운데에 단풍이 있는데 레바논의 국기는 백향목이 그려 있습니다. 나무 하나가 딱 그려 있는 게, 아, 주변에 비해서 있는 게 바로 레바논의 국기다. 이렇게 보면 레바논의 백향목은 아주 굉장히 유명했다.
그래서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떠가지고 아, 이렇게 육로로 오는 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거의 해운을 떠가지고 바다에다 띄워서 바다 물결에 의하여서 쭉 내려오게 하는 아, 그런 작업으로, 그래서 욥바에서 그 뗏목을 주워다가 이렇게 이송해 가지고 아, 이게 성전을 아, 공사를 하는 그런 대목을 보게 되는데, 아, 제가 이 캐나다에 처음 이렇게 갔을 때에 아, 가끔 가다가 텔레비전을 보면은 어, 그 이렇게 뗏목을 이렇게 띄워서 보내는, 그러니까 북쪽에서 나무를 갖다가 벌목해 가지고 이 강을 통해서 이렇게 쭉 이렇게 도시로 보내는 그러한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 노래를 부르면서 그 사람들 애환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면서, 워낙 나무가 많으니까는 아, 뭐 캐나다도 북쪽에 나무가 워낙 많고 크니까는 그 뗏목하는 사람들이 나무 벌목해 가지고 이렇게 뗏목을 만들어서 보내는 일들이 아주 큰 직업 가운데 하나였는데, 레바논 사람들이 이걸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돈과 여기에 나올 때에 두로 사람, 두로 사람과 시돈 사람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었다는 것은 바로 그들이 나무 베는 것을 벌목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그들한테 대가를 주고서 이 모든 자료를 준비하는 그런 이야기 쭉 봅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이 팔 절부터 나오는데요. 아, 이 년 성, 하나님의 성전에 이뤘을 때에 이 년 둘째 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년 둘째 달에 아, 저들이 아, 예루살렘 성전터 무너진 곳에다가 기초를 쌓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초를 더듬으면서 기초를 쌓고 막 기초 공사를 할 때에 아, 그때에 아, 여기에 그 사람들이 뭐 감독자도 있고, 이 십 절에 보니까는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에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아, 하나님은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다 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기초를 놓을 때에 아, 찬송하고 크게 소리를 질렀는데, 그때에 아, 두 그룹이, 두 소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두 울음, 두 소리가 있는데, 하나는 아, 옛날 사람들, 그러니까 나이가 많이 먹으신 분들은 아, 옛날 성전을 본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성전을 본 사람들, 이 솔로몬의 성전을 본 사람은 아, 이 광경 앞에서 막 그냥 대성통곡한 거예요. 아, 옛날 우리의 아름다운 성전이 이렇게 불타버리고 세워지는 그 모습 앞에 이 지금 아, 스룹바벨에 의하여서 성전 공사하는 이 성전 공사는 솔로몬의 성전에 비해서 굉장히 왜소하고 작고, 또 모든 물건도 쓰는 재료도 보면은 솔로몬 때는 뭐냐 온갖 뭐 금, 은, 보화로 뭐 그냥 넘쳐나 가지고 막 그냥 바를 정도로 화려한 성전이었고 대단한 웅장한 성전 대비해서 어, 스룹바벨의 성전은 그렇지 못한 거예요. 아, 자본도 부족하고 그러니까는 터도 작고 그러니까는 옛날 걸 본 사람들은 아, 그것 때문에 막 대성통곡하면서 물론 감격스러웠지만은 대성통곡한 거예요. 아, 그냥 우리가 이렇게 좋았던 성전이 왜 무너졌을꼬 하면서 아, 그런 거예요. 예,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가 성전을 만약에 이렇게 졌는데 이렇게 졌다가 다시 짓는데 뭐 규모가 작게 됐다 뭐 그러면은 아, 옛날 성전은 웅장했는데 왜 지금 성전이 이렇게 작을까? 뭐 미국에서도 보면은 큰 부흥이 일어났을 때 어마어마한 성전이 있었는데 이제 그냥 다시 성전을 짓는데 작게 지니까는 옛날 걸 본 사람들이 어, 옛날엔 대단히 컸는데 성도도 많았는데 지금은 왜 이럴까 하면서 막 그냥 아, 그 반응이 그렇게 보이는 것처럼 아, 여기에 돌아온 사람들도 그렇게 반응을 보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못 보았던 사람들은 그냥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우리가 성전을 드디어 짓기 시작하는구나 하면서 막 성전을 지으니까는 그게 좋아서 막 덩실덩실 기뻐 뛰면서 막 큰 소리로 기뻐하는 막 울음소리가 들리는데 멀리서 들렸을 때는 이 두 소리를 분간할 수 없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십삼 절에 보니까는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워 부르는 소리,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저게 웃는 소리인지 우는 소리인지 하여간 들리지 못할 정도지만 아무쪼록 감격적인 아, 드디어 성전의 기초가 시작되었다 이런 것을 쭉 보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세워지는 그런 모습 앞에 크게 하는데 아, 이렇게 뭐든지 시작할 때 이런 시작이 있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여러분의 가정 속에, 여러분의 마음 속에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아, 하나님이 기쁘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하면은 하나님도 어, 예루살렘 성을 아, 우리가 제 잘 아는 대로 어, 세 번 불타잖아요. 그러니까는 솔로몬 성전도 불타서 없어지고 스룹바벨 성전도 결국은 아, 없어져 버리고 아, 그 다음에 헤롯 성전도 아, 로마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없어지고 다 없어졌잖아요. 하나님의 성전은 아, 절대로 화를 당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믿었지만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면은 그 성전도 하나님이 버리시는 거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얘기하기를 원뿌리도 있기 이렇게 아끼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너희냐 이렇게 하면서 예루살렘도 하나님께서 걷어갔듯이 지금 현대 우리 크리스찬들이 아, 그 지금 예수 믿고 예수 공동체에 선 교회조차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못하면은 그것조차도 하나님은 엎어버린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깨어 근신하는 모습을 늘 지녀야 된다. 그렇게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번 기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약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이 시대에 부흥을 주시고 우리 교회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전도에 힘을 쏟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한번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십일월 달 시작되면서 날이 점점 이렇게 싸늘해져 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이럴 때에 아, 정말 예루살렘 성전이 때로는 인원도 적고 또 재정적으로 열악한 가운데 그래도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기 위하여서 아, 기초를 닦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이 한국교회와 세계교회가 너무나도 많이 약화되고 축소되고 인원도 크게 줄게 되고 또 영향력도 약화되는 그 많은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부흥을 사모하고 기대하는 마음 갖게 하여 주시고 할 수만 있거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행복축제가 하나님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할 때에 기도 속에 그 영혼들 맡기게 하시고 하나님 찾아가서 복음을 증거하여 주의 사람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연약한 자들의 치유함을 받고 우리 교회가 기도로 승해지도록 역사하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